두통을 유발하는 생활 습관이 있나요?
있죠, 사실은. 그러니까 첫 번째는 <laughs> 자세가 커요. 요새는 어깨나 목, 척추에 부담이 되는 자세는 편두통을 아주 쉽게 악화시켜요, 사실은. 그래서 바른 자세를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두 번째는 이제 뭐 우리가 먹고 마시고 사용하는 것들에 대한 것도 상당히 커요, 사실은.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뭐 조미료가 많이 들어간 거, 뭐 기름진 음식들 여러 가지들도 관여하고 또 이제 술도 해당이 되죠. 음주, 그다음에 흡연 이런 것들은 당연히 이제 두통을 악화시킬 수 있게 되고요. 그다음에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할 수 있는데 수면도 굉장히 중요해요. 두통 환자분들이 오시면 일단은 우리가 보통 두통 일기를 쓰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많이 아플 때 내가 어떤 일이 있었다든가 이런 것들, 뭐 스트레스가 있었다, 또 뭐 생리 때였다, 음식을 뭘 먹었다, 아니면 내가 뭘 했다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보면 어느 정도 패턴이 나오거든요. 근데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생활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두통이 올 때 커피를 마시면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그 복합 두통 진통제에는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어요. 왜냐하면은 카페인 자체가 뇌로 들어가게 되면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두 번째는 또 일반 진통제 효과를 더 올려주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 복용을 하게 되면 일단 두통이 나아지죠. 하지만 두통이 올 때마다 카페인을 통해서, 커피를 통해서 두통을 치료한다면은 결국은 두통이 악화가 되게 돼 있어요. 한두 번 정도는 괜찮지만은 궁극적으로는 원인을 치료하지 않고 계속 결과물인 두통과 통증을 갖고 다루게 되는 거니까 이제 두통이 악화되는 경우도 있고, 또 일부 환자분들의 경우에 있어서 편두통에서 혈관 반응이 좀 극심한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어, 심하면 혈관 수축이 일어나서 여러 가지 신경학적 증세가 나타나고, 어떤 경우에는 혈관 박리라든가 뇌경색까지도 진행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카페인을 아예 복용하는 것 자체를 금해하게 되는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단순한 문제는 아니에요. 예, 예. 두통이 굉장히 흔한 질환입니다. 흔한 질환이지만은 실제로 제가 환자분들을 진료하고 겪다 보면은 방법이 있는데도 너무나 오랫동안 고생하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두통은 별거 아니야, 이미 오래 앓았어 이래가지고 치료를 안 받으신 분들이 계신데, 사실은 병원에 와서 진료를 받아보시면 의외로 해결책이 많이 있습니다. 진통제를 복용하는 것만이 해결책이 아니고 내가 앓고 있는 두통이 어디에 속하는가 거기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진료를 받으시면은 상당히 좋은 결과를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오셔서 좀 더 근본적인 치료를 받으시고 좋은 결과를 가지시면 좀 두통 없는 편안한 삶을 사실 수가 있습니다.